다 먹을래.
어? 더 먹고 싶어? 야. 슝. 됐어, 먹어. 그냥 먹어. 아, 됐어, 그냥 먹어.
너무 가야.
엄마 좀 잡아줘.
놔. 안 먹을 거야. 엄마, 아빠 줄 거야. 얼른 먹어, 먹으려면. 야. 이걸로 먹어. 이건 아빠 먹는 거 찝찝.
이거 드실 거예요?
얼른.
아니야.
봐봐. 그걸 왜 먹는다 그래?
너무 싫어.
봐봐. 시다 그랬잖아, 엄마가.
레시피 중에서 하나 먹으려고 하는
애기, 어.
그냥 밥 맛있지? <laughs> 왜 이래? 표정이 왜 이래? 맛없어? 아니, 표정 웃겨.
가볼게요.
맛있다. 자기 스타일 아닌가 봐.
어? 엄마 맛있는데?
그만 먹을래.
안 돼, 안 돼. 이거 다 먹어야 돼. 너 아침도 안 먹었는데 이것도 안 먹으면 안 돼.
저 동생으로.
딱 먹기 딱 좋다. 이렇게 딱 양이.
아니, 아까 이거
오늘 처음 먹는 거 많다. 레몬에이드 처음 먹었지. 그지?
응.
바질도 처음 먹는 거 같은데?
이거 되겠다.